아, 인노님이 또 컴퓨터 끄면 안 됩니다, 인노님.
그 들켰구나.
그쵸?
아이고.
그거 편집된 거 다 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누가 또 껐네, 컴퓨터.
누가 껐냐?
<laughs> 누가 끈 거지?
아이고. <laughs> 씨.
아이고, 아니 컴퓨터가 자꾸 블랙 스크린이 켜져요.
누가 계속 끄는 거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뭐야 도대체?
앙세 이 사람 뭐 하지 도대체? 자, 일단 버거를 좀 구워, 굽게, 구워보자.
먹어봐.
아니, 우리 소스가 이거 두 개밖에 없나?
없다고?
이 사람아,
나 이
고기
벌써부터 구우면 어떡해요, 이 사람아. 그 손님들께 산지,
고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니마,
산지 직송을 드려야지.
고기 고기도 샀어.
니마 뭐 좀 타가워줘도 돼. 얘는 몰라. 이 입맛. 아니, 니마 그 흑발, 흑발로 여기, 여기 올라오면 어떡해요, 이거. 우리, 우리 어떻게 해요, 근데?
자, 꽃게리아 오픈합니다.
누가 누구야?
입니다.
우리 누가 <laughs> 누구야?
자, 자, 다들 포지션 알죠?
그때 그때 그걸로
뭔 포지션이야,
저는 캐셔
그때 그걸로 가.
지금?
그때 그걸로.
할게요.
뭐 내가 내 꼬야 하나?
응.
아무나.
내가 원래 굽는 거 아니었어?
니마, 한 번씩 돌아가면서 해야 돼. 내가 이번엔 내가 서빙을 좀 해야겠다. 자.
형이 서빙해.
아이고, 손님 오신다.
어, 손님 오신다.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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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자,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꽃게리아입니다.
아유, 방가링, 방가링. 꽃게, 리아, 데스.
네.
자, 저기 인노버거에 케찹 두 번, 양상추 세 번입니다.
네.
자, 자, 인노버거 나왔습니다.
나왔나?
네.
뭐지, 이 사람들 두 명인데 이거 하나 나눠 먹는 거야? 어!
더블, 어, 뭐야. 패티가 하나밖에 없다는데요?
펫 더블 더블이잖아.
누구야?
어, 어?
인노버거잖아.
안에, 안에서 포장한 사람 누굽니까?
의왕세 누구지?
인노버거잖아.
아니
의왕세 누구지래.
왜 인기도 깎였잖아 이거.
의왕세는 의왕세지.
더, 저 손님이 이렇게 해서 더블 버거를 달라는데 패티가
아니
자, 주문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 아니 더블 버거를 줬는데 저 손님 돈 내기 싫어서 지금 구라치는 거임.
들어왔습니다.
강냉이 부숴 그러면은.
아,
내가 내가 직접.
니마, 손님 강냉이를 부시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게.
손님이랑, 손님이랑 싸우러 가는 거예요, 지금?
니마 근데 제가, 제가 봤을 때 패티 굽는 사람이 좀 할 게 없다. 좀 뭔가 일을 늘려야 해.
아니 근데 니마 그 당작
님이 여기서 지금 사람들 발을 핥아 그러면 할 거 없으니까.
뭔 발을 핥아요 니마. 사장하시오 그러면. 그걸.
요마 뭐야 이 아이스크림 여기, 여기 뭐 음료수 상점이야? 여기 뭐 카페야? 이거만 시켰어?
근데 가격 보면 용서가 좀 되긴 해.
사 달러 이거 얼마야? 사 달러면 이제 지금 환율 하면은, 아, 이 사람 콜라 하나에 육천 원씩.
응.
콜라 하나에 육천 원이라고요? 아니, 뭐,
네.
하나 육천 원이라고?
카페, 요즘 카페도 요즘 그러니까 뭐, 에이드 육천 원이라고 생각하면?
이거 에이드가 아닌데요?
아 근데 에이드 육천 원은 좀 너무
그냥, 그냥 저기 편의점에서 파는 펩시콜라에다가 그냥 저, 어? 저 얼음 몇 개 둥둥 떼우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니마 들어와라.
자, 다들 마감 정리합시다. 네. 어.
자, 마감한, 아니, 아니, 아직 한, 안 갔어.
자, 치워보자.
아직, 아직 일어난다, 이제 선생님.
일어나서, 일어나서, 일어나서 가자.
토마토 다 했나?
아, 원래 마감 정리 그 손님 마지막 손님 올 때부터 하는겨.
아유,
아니 잠깐 이거 안 들어가잖아 이거.
냉동실에 넣어야죠, 이거. 여기 넣으면 저장 안 되죠.
옆에 있다, 옆에 있다.
냉동실에 넣어요, 냉동실에.
메이드가 있습니다.
냉동실에 넣고 전자레인지에 아니면 저기, 뭐, 저기 팬에다 굽던지 하면 되잖아.
오.
모든 게 다 털리는 거야.
수익 마이너스 사십사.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laughs> 나 확실한가요?
쉽지 않네.
급여가 영 원인데도 마이너스인데?
빵빵, 빵빵하게.
샀어, 샀어.
최고의 빵을 만들어 보는 거야.
안 돼 있는데?
우리 뭐 좀 시켜야 하지 않나? 시켰나?
왔어요, 왔어요. 뒤에 왔어, 왔어, 왔어.
것 같은데? 야, 뭐가 많이 왔습니다 지금.
아, 많이 왔네, 많이 왔네.
굉장히 엄청나 많이 왔습니다.
길, 길, 길!
아, 비켜! 아우, 길, 명인이라고, 명인이라고 지금, 어?
비켜! 아이고, 아리따운 여성분께서 입장하십니다.
아, 나 내가 스케치 볼래 그럼. 기다려봐.
예?
예?
뭔 소리야, 내가 하고 있는데. 오케이, 음료수 하나.
가비.
아니 잠깐만, 아리따운 여
아리따운 여성분이 음료수 하나만. 예, 그쵸.
아니 아리따운 여성분이라도 햄버거 안 시키면 추방 마려운데?
시켜 있습니다.
자, 나, 나왔습니다. 나가, 나가세요.
예?
어, 뭐야?
방금 뭔 소리, 뭔 소리죠?
아유, 뭐, 착각한 것 같네요.
<laughs> 이 눈이 들었나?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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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어?
이봐, 이 음료에는 얼음량이 잘못 들어있대.
몰라요.
아니,
음료수 내려갔어
아, 미안.
음료도 제대로
우리.
아,
못 나간단 말이에요?
자, 자, 주, 주넬버거 마요네즈 세 번이요.
아니, 누구야? 아, 진짜.
네, 주넬버거.
주마셋, 주마셋.
아, 영어로 돼 있어서 잘 안 보여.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뭐, 뭐라 적힌 거야. 라이트?
니마.
스플래시 콜라?
주넬버거, 마요네즈. 하나, 둘, 셋.
이거 그냥 콜라만 따르면 돼. 음료수는 무조건 콜라야 그냥.
음료수 컵도 필요 없나?
자, 주넬버거.
야, 컵도 필요 없어. 그냥 손으로 받아다 줘 콜라. 야, 이거, 이건 내가 원하던 음료가 아닌데
어.
뭐야, 아니었어?
점점점.
아니, 님아. 아니, 누구이? 아, 이 사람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laughs> 음료수 뭐해?
아유, 미안합니다.
음료수가
아이고,
아니, 음료수 하나.
훨씬 쉬운 거야.
망했구나 그냥.
스플래시 콜라 아니었어?
햄버거 가게에서 음료수 시키는 것도 웃기긴 한데 시킨 음료수 잘못 나가는 것도 웃기긴 해 근데.
그냥 망했네.
아니, 뭐 음료수 그냥, 그냥 푸기만 하는 건데 이거 왜 못하는 거야?
<laughs> 이거 미안합니다. 왜 이렇게 잔소리가 심해?
빵빵.
미안해요. <laughs> 가, 가, 가.
빵빵하게 보는 거야.
실수 한 번 하니까 바로 그냥 잡아먹힐 듯이 막 하네. 내가 어, 뭐 잘못했나?
씨.
라이트 스플래시 콜라 아까 라이트 스플래시 아니었어?
빵빵.
아, 다른 거구나.
아니, 피클 어딨어?
예?
아, 저 여기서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이거 아이스크림 집이야?
아니,
베스킨라빈스야?
피클이요?
아, 나왔어, 나왔어.
어? 피클이 어딨어?
아직 안 나왔지만. 니마 아직 안 나왔어.
이 사람들 피,
빵빵.
아, 니마 아직 덜 나왔어. 햄버거는.
예? 아니 이 사람아 다
아니, 이 사람들
어떤
나왔다고
피클 냉장고에 안 넣어놓은 거야? 피클 어제
님이 이거 영수증을 보고
구라치면
있었던 거 어디 갔는데?
가야지. 님이 영수증을 보고 가서 가져가야지, 이
없잖아.
야, 피클이 없어!
사람아.
그 냉동실에 넣은 거 아니야?
뭐 하지 도대체?
아니, 어제, 야,
아니, 니마 손님 뭐 미워 넘치잖아. 그 다 시켰다며.
아니, 포장,
아이고.
그 뭐 한 다 시켰다며.
아니, 아니, 니마, 어제, 아니, 부족한 게, 부족한 게 뭔지 물어봤을 때 아, 말 안 했잖아.
Hello. 아이고 또 왔네 또 왔네.
그러니까 빨리 피클 세 개를 넣은 햄버거를 내놔.
어떡하지?
어? 어제 피클 팔십 개 있었는데 팔십 개 어디 갔어?
피클이 없는데 어떡해? 피클 어디 갔는데 냉장고에
아이고 망했다
아이고, 아이스크림
누가, 야!
망했어 그냥.
다 녹네 진짜.
비켜 비켜 비켜.
아니 누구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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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먹어. 이거 사십팔 도야 이제 이 아이스크림이.
야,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 사십팔 도면 아이스크림 아니야.
야, 야, 피클, 피클이 없어.
아니야 아니야 이 사람 그냥 기다리게 해 기다리게 해.
피클이 없어서 못 줘. 뭐, 뭐, 없어서 못 줘.
니마 왜 가져가 그걸?
그냥 그거 나가면 나가면
그냥 나가.
이거 나가 그냥. 어쩔 수 없어.
그냥 나가, 나가야 돼, 이거.
이미 늦었어.
그러니까 딸기 아이스크림도 안 간대.
아니 나 아니 손님이 나가면 안 되나?
어떻게 나갔어?
아니, 피클 팔십오 개 어디 갔는데, 이거 피클 어디다 놨어, 이 사람들.
아이고 이 힙합하는 청년 기다리고 있네.
에휴 이래서 포장이 어려운 건데 아주 아주 재료
됐다.
어, 힙합.
준비도 안 해놓고 아주 뭐 하는 거야.
아니 이 힙합 청년 어떡하죠?
뭐 하는 거야?
힙합 청년?
처음에 피했죠. 아니 처음에 피클 없는 거 알았으면 피클 바로 나갔을 거 아니야.
아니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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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채봐.
아니, 피클이 또 있잖아.
좀 조용히 해봐.
피클 없는데.
어우, 정신 사납네.
야야야야야야, 문 닫아, 문 닫아. 야, 우, 운영 off 좀 해봐, 저거. 운영 off하고 피클부터 사.
아니, 뭔 소리야. 지금 아이스크림
피클,
안돼 안돼 닫으면 안돼.
다 나오고 있는데.
피클 누가 시킨 거 아님?
니마 도중에 닫으면 안 되지.
아니, 지금 빨리 안 나오, 햄버거 안 나오면 아이스크림이 사십오 도까지 올라간다니까요?
아니, 피클이 없어서 어차피 못 나간다니까?
야 괜찮아 그냥 그 니마 그냥 그 이
아이스크림. 아니 아이스크림 보내. 아이스크림 하나 들어온 거 아니야?
니마 이거 그냥 고드의 전략이야.
아니네.
그 사람 많은 것처럼 일부러 사람 쌓아놔요.
아, 잠시만. 미주, 미주 마스터를 눌렀잖아. 예. 물 드실 분.
미주 마스터가 누구야.
물, 물
야 니마 가게를
아니, 딸기 아이스크림 뭐야, 여기 옆에
먹으세요.
니마 가게를 꺼도 손님이 와.
있는 거.
어차피 우리가 지금 가게를 이미 한번 열어가지고.
버리면 어떡해.
Hello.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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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지금
뒤에 사람이
어, 또
왔다.
손님 왔어, 손님
있는데.
왔어.
왔어 지금.
왜.
피클, 피클 왔다, 피클 왔어, 피클 뒤에 왔어.
그만 좀 와봐. 아, 미치겠네. 아니, 아이스크림
빵.
니마, 니마 들어가서 하고 있어.
구 도잖아.
피클 내가 가져갈게.
아이고 지금 빵빵 빵빵하게 하고 있네 지금.
피클, 피클, 피클 꺼내줘.
야 아이스크림 이거 십 도 뭐 어떻게 할 건데 이거.
니마 피클 내가 피클 꺼냈어.
몰라, 일단 내가 빼놨어, 그래서.
자, 피클.
야 이거 버려 버려 이거.
아니, 피클 통은 어디 있고, 피클을 이렇게, 피클 통 어디 있는데. <laughs> 이씨.
<laughs> 급해서 급해서.
야!
자, 이거, 이거 드, 드세요.
씨.
아이고 레전드로 많이 기다리고 있구나.
아니, 피클 어디 있냐고.
피클, 피클.
니마가 나왔어, 나왔어.
막 따, 막 따루기 아이스크림 빨리 갖다 줘야 돼요.
피클을, 씨.
갖다 줬구나.
피클 하나 달라고 들고 오는 개웃기네.
양상추에 그 피클 좀 해. 아, 뭐 하는 거지 도대체? 이거 이 그림 그리지 말고.
아니 이 사람 이 사람 왜 먹는 척을 안 하지?
아,
이거 뭐지 이거 이 사람?
아니, 여기다 아이스크림 갖다 놓은 사람 누구야?
드세요,
뺏고 싶네
비켜.
그거.
이거.
님들 때문에 그 아이스크림 사십팔 도 됐으니까.
비켜.
아 맞네 맞네 맞네.
확실해.
아우, 힘들어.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나왔다. 가져, 가져, 가져가.
니마 아이스크림이 안
뭐야, 어디 갔어? 어?
나 햄버거,
나왔잖아요. 이 사람
아까
이마 패티를 하나씩
뭐 하지?
만들었잖아. 어, 아, 여기 놔뒀구나.
다 얹어놔.
아니
하나 이상 무조건
미안합니다.
이 사람 뭐 하지?
들어가니까 패티가.
가, 가져가, 가져가.
응?
또 음료수 마셔야 돼. 그때 씨, 힘들어 죽겠네. 음료수 그만 좀 시켜.
패티를 하나씩 얹어놔. 그러니까.
아, 땡땡 됐습니다.
아니
물 가져가세요. 아니, 물을 뭐 이 점 칠오 달러에 가격 좀
오.
뭐야, 누,
올릴까?
야 물 뭐냐 이거?
물, 물 하나만 시켰어, 이 사람은?
그냥 나가라 넌 그냥.
오, 진짜 주방, 주방팀 답답하네. 진짜 좀 제대로 합시다. 죄송한데.
예?
아우, 주방에 있던 사람 누구야, 어제?
지금 음료수, 음료수 하나, 음료수 하나 못 줘놓고 지금.
그래, 음료수 뭐, 뭐, 얼음이 잘못됐다 어쩌고 이러는데.
그 주방팀 제대로 합시다. <clears throat> 각성, 각성하세요.
아니 음료수, 니마 음료수 못 달라는 거는 글씨를 못 읽는 사람이랑 똑같은 말이야. 아 이거 오늘 판, 판 게 있나? 무슨 뭐 포장지 열 개도, 열 개도 못 팔았네 오늘 햄버거.
처음에는 이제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예.
아니 왜, 왜 내가 할 때는 바쁘고
지금은 완벽하다. 아, 이거 햄버거 좀 배열 좀 제대로 해봐. 이거 아무 데나 놔두지 말고. 아이스크림 안 마시잖아.
니마 배열은 님이 한 거임 이 사람아.
그래, 배열은 님이 해야지, 거기서.
아니, 햄버거를, 햄버거를 이상한 데 던져놓으면 어떡해.
배열, 배열까지 해줘야 돼? 그거는, 그건 캐셔가 그쪽에서 알아서 해야지.
그니까 이 사람아.
언제까지 그, 뭐, 마- 맞춰줘야 돼? 장단, 자진모리 장단 뭐, 해줘야 돼.
야, 언제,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이렇게 찍어야 돼 인노님.
사람들.
아우 그냥 아니 하는 것도 없으면서 지금 글자만 읽고 그냥 이거 하기만 스플래시 콜라만 주면 되는데 뭐 계란이나 훔쳐올 줄 알지 뭐 씨.
들어봐.
다음 날은 또 옷 갈아입고 바꿔서 하는 겁니다.
이 가족 같은 기업. 어, 마요네즈.
이거 원래 원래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가?
그렇죠.
아니, 이거, 이거 한 번에 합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자, 나 포장 깔아볼까?
그래도 한 입 먹으면서.
인노버거, 인노버거 케첩 한 번, 마요네즈 세 번, 피클 세 번.
어, 안녕하세요. 갑니다.
어, 패티 굽고 있거든요, 아직.
빨리빨리, 어, 언제, 언제 와?
딸기 아이스크림, 미스터 후.
감자튀김 들어오는 순간 난리 나겠네.
아니 니마 뒷면 익힘이 백십오 퍼센트인데 이거
바닐라.
아이, 괜찮아요.
이게 맞나?
백, 이 정도는 괜찮아. 아이, 진짜.
야, 뭔 소리야. 백십오 도 버려.
십오까지는
누구 맘대로 괜찮다는 걸까?
꽃게 맘대로입니다.
알았어.
됐다.
야, 이거, 이거 음료수 안 시원하면은 빠,
놓고.
자, 더, 더블 햄버거 나왔습니다.
빠꾸예요.
더블 햄버거.
이거 괜찮아.
뭐야, 더블 햄버거 이거야?
더블 햄버거 어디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왔다, 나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햄버거 언제 나와?
바닐라 아이스크림 줘야지. 바닐라 아이스크림.
그냥 햄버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줘야지.
니마 아직도 패티를 굽고 있어, 이 사람. 레전드 패티.
아니, 니마 바닐라 아이스크림 주라고 여기.
아니, 패티가 세 개가 있었는데 뭔 소리야.
패티 어딨어?
이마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아, 여기 있구나.
패티 세 개를 넣었잖아. 님 패티 세 개 든 거 아니야?
번.
한 거기다가?
아, 아니 왜 이렇게 버거 늦지 근데? 이거
아니, 패티가 하나밖에
사람이 지금 <laughs>
누구야 버거?
없다잖아. 더블 햄버거 아니라잖아.
그래, 패티 세 개 넣네, 이 사람.
아니, 아니, 하나래.
뭔 소리야?
엥?
하나 넣었는데 뭔 소리야?
아니, 난 패티를 세 개를 구웠는데 왜 하나가 들어있어?
더블 버거를 달라고 했는데 패티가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인노님이 잘못했잖아요 이러면.
뭔 소리야? 아, 나, 나야?
아,
이거 어떻게 피클 한 번에 세 번씩 들어요? 안 되나?
하나하나 하나 눌러야 돼. 하나 놓고 하나 놓고 하나 놓고 이렇게.
십삼 번. 오케이.
아, 가져가, 가져가.
뭔데, 뭔 버거인데 이거?
뭔데 이게?
뭐야?
뭔데 이게?
뭔데 이게?
케찹 세 번 먹어요. 준넬 버거.
아, <laughs> 자식.
<laughs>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아우, 씨, 이거 왜 이렇게 빡세?
뭐야 이거? 얼음 두 번에 야미. 얼음 두 명에 야미 음료수.
아, 패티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
야미.
이제 그만 만들어요, 패티.
패티가 뭐가 금, 금방 금방 이, 두 개만 더 굽고 구경 좀 해야겠다.
아우, 잠시만.
포장, 아니 니마 이거 이 사람 포장 이상하게 해요.
바닐라에 얼음 두 번.
이 사람 윗면을 <laughs> 윗면을 밑에다 깔았다고. <laughs> 버거 버거 윗면을 왜 밑에다 깔아?
버거 나왔나 이거?
뭐지? 뭐, 뭔 버거야, 이거?
왜 은면 밑에다 간 거야 이거?
어? 그 버거가 맞는지.
버거 머리가 밑에 있잖아. 아니 <laughs> 버거 머리 버거 머리가 밑에 있다고.
이거 아닌 것 같아, 이 버거.
아니, 이 사람 주워, 주워가는 게 개웃기네.
아니 뭐하지? 다 만들어놨는데? 아니 진짜 레전드네. 다 만들어놨는데?
준넬 버거, 준넬 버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양상추, 양상추 안 넣었어, 양상추.
아오 진짜로.
야, 손님 또 온다. 빨리 빨리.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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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바닐라 미스터 후 얼음 줘.
아, 기다려봐. 내가 스몰 토크 하면서, 스몰 토크 하면서 시간 좀 끌게요.
아니 <laughs> 아니 인노님 버거 버거가 거꾸로 돼 있잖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오늘 또 힘들게 또 일하셨네.
씨, 몰라, 씨.
어디서 일하셨어요?
그냥 해.
나가 나가.
이 옷이 왜 이렇게 더러우셔?
아니 그거를 내보내면 어떡해.
야, 스몰 토크 하면서 시간 끄는 중. 천천히 해.
아니 지금 거꾸로 된 버거가 나갔다고요.
이거 나가라니까? 나가면 된다니까 이 사람아?
아, 니마 거꾸로 돼도 괜찮아.
나가셔 나가셔.
<laughs> 뭐가 괜찮아.
아, 왜 사라져, 계속 이게?
아니 버거 언제 나오지?
아니, 햄버거에 사라지잖아, 이거. 어디 갔어? 내가 아까 보고 있었던 거.
더블 햄버거, 더블 햄버거 가져와, 더블 햄버거.
아니 이 사람아, 아니 <laughs> 아니 빵 위에다 올려야지 그거를
어우 진짜로 진짜로.
어! 아, 쉣!
포장지 위에.
아 이거 패티 다 탄다. 패티 다 탄다.
아니 패티를 빵을 안 놓고 패티 위에.
아, 어, 쉣! 어?
아니 빵 아니 햄버거 저 햄버거가 안 나와. 아니
아니 지금 다 녹잖아 지금.
아니 저게 무슨 뭐.
아유 그냥 반에 아이스크림 버려 이 사람아. 아이스크림 버려라.
됐어, 됐어.
아니 지금 이 사람 포장하는 걸 봐야 돼.
모르겠어.
지금 난장판이에요.
이것도 버려 그냥.
지금 여기 인노님 난장판이라고 지금.
손님 그냥 일부러 그냥 태워 놔.
아우, 바빠, 씨. 기다려봐, 니마.
아, 안녕하세요. 근데 이분 아리따우신데?
아니 이거를
인노버거였어?
안녕하세요.
여기다 놓- 여기다 놔야지.
아니 버거 언제
아우.
혼자 오셨나?
나오냐고!
혼자 오셨나요 혹시?
기다려봐, 인노, 인노버거 나왔어.
혼자 먹으면 외롭지 않나 햄버거는?
아니 인노님 지금 과부하 왔어 지금 뇌에.
제가 같이 먹어줄 수 있는데 햄버거.
아 진짜로.
기다려, 기다려봐.
<laughs> 니마 케첩 한 번에 그거 그 세 번 언제 나오는데 그거 그 피클 세 개.
지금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그냥 내가 지금까지 하니까 쉬운 줄 알고 그냥.
아니 나중에 내가 다시 보기 이거 클립 따서 보여줄게. 인노님 어떻게 <laughs> 포장. 존내 웃겨 씨.
씨.
빵 순서가 잘못됐다잖아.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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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없어?
아니 패티 위에다가 빵을 올리고 그 위에 빵을 또 올린 다음 쌌다니까.
아 진짜 어질어질하다. 아니 이거 이거 이건 뭔 버 니마 이건 뭔 햄버거야? 이건 딱 말해줘. 이건 뭔
몰라, 여기다 먹어야.
뭔 햄버거가 뭔데?
아니 지금도 잘못됐잖아. 버거 윗면을 왜 바닥에 까냐고 이 사람아.
니마 그
아 해봐 해봐
아우.
이 맞다니까?
해봐 해봐. 얼른 해봐 해봐.
빨리 패티나 굽고 싶네. 거, 거 서빙팀 제대로 좀 합시다.
버렸구나 이 사람 이제.
아니 이거 햄버거 좀 버려. 이거 햄버거 뭔데 이거 서빙 뭐해? 뭘 먹어야 이 사람아.
아니, 내가 원하던 음료가 아닌데가 왜 이렇게 웃기냐. 내가 원하던 음료가 아니라잖아.
아우 진짜 이거 이 햄버거 가게
어? 님들아.
잠깐만.
안 망하는 게 신기하다.
맛있다, 맛있어요. 근데 저렇게 먹어도. 니마.
근데 햄버거 언제 나와요?
내 말이요.
어?
패티랑 빵의 순서가 바뀌어도 맛있다고?
어, 뭐야. 언제, 언제 나왔어?
아니 햄버거 언제 나와?
나왔다 말을 해야 뭐, 내가
아니 언제 나오는데 진짜.
오늘은 죽은 두 개
뭐 하던가 하지.
햄버거 언제 나오는데.
밀려있어 지금.
이 버거 뭐야 여기 있는 거?
기다려봐요.
자 햄버거 니마 케첩 한 번에 니마 케첩 한 번에 마요네즈 두 개.
야 햄버거를 안 먹고 그냥 갔어.
<laughs>
이 인노 <laughs>
아유 이 사람 그냥 십 대만 보다가 그냥 큰 코 다쳤구나.
케첩 두 개를 뿌려. 이
이 사람 지금 내 정지 온 게 존내 웃기다고.
사람 뭐하지?
뭐해 뭐해.
이 사람 뭐하지 진짜?
<laughs> 존내 웃겨.
야 너 서빙해 나가서.
니마 케첩 한 번에 마요네즈 두 개를 먼저 만들라니까 왜 저걸 먼저
야 주방에 야
아니
만드는 거지?
주방에 이 사람. 야 주방에 알, 야 주방 알바 누가 구했어 이거.
아니 빵, 빵 순서 또 잘못했어.
이 사람 뭐하지 진짜.
아, 나 진짜.
레전드 대 진짜 레전드구나.
야, 주방 알바 누가 구했어. 야 아니라잖아.
아 미치겠다 그냥.
<laughs> 아니, 장난하나. 뭐가 빵 순서가 잘못됐는데.
야 아니라잖아.
아우 바꿔 바꿔. 이 사람 레전드 폐급이구나 지금.
에이씨 너 나와 나와. 아이 나와.
니마 영창 가자 그냥.
아우, 씨. 이 사람들 하루 종일
하나 더 있잖아.
나도 있습니다.
욕하니까 이게.
더블 햄버거요. 인노버거에 케첩 두 번 피클 세 번.
나, 니마, 나는 좀 약간 좀 상냥하게 다뤄줘야 잘하는데, 이 사람들이 그래서 옆에서
니마 인노버거 케첩 두 번 피클
이봐
욕하니까 이게 뭐 안 되잖아.
세 번이요.
상냥 아니 빵 빵 순서만 오늘 다섯 개 뭐 햄버거 열 개 팔면서 그중에 다섯
니마.
뭐야, 또, 또 나왔어?
개를 빵 순서 틀리면은 그게 무슨 뭐 니
니마 말할 말할 시간에 햄버거.
아우,
선글라스 끼고 햄버거 만듦?
인노버거래요, 인노버거.
인노버거에
피클 세 번?
인노버거, 인노버거.
케첩 두 번 피클 세 번이요.
아니, 인노버거, 인노버거, 인노버.
케첩 두 번에 피클 세 번이요.
아니, 인, 인노버거 아니야? 주넬버거야?
인노버거요.
근데 패티 하나야. 아, 됐구나.
패티 하나 누구죠?
하나였어?
어, 됐어, 됐어. 지금 올렸어. 하나 누가 올렸어.
이 사람 뭐 하지? 저거 아래 아래 저거 피클 있는 거 아님 저거? 패티 안 파나?
케찹에, 케찹 두 번 뿌렸어?
아니 저거 패티 패티 아래에 저거 패티 그 피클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피클이 있는 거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
아니 미치겠네 진짜.
뭐 하지?
왜요, 왜요, 왜요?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아니 피클이 다섯 개잖아 이러면.
그러니까 나 피클 사이사이에 피클을 껴놨어.
네. 왜요?
이 사람아 제대로 안 한다.
그거는 좀 캐셔가 안에 그 냄새 맡고 맡고 좀 합시다.
아.
그 뭐 잘못 만들면 이제
아니 서빙. 자, 이제 제가 서빙이고요. 그다음 인노님이 인노님 패티, 인노님 패티,
아니 주문 주문 열두 개 <laughs> 주문 열두 개 받았는데 만족한 고객 수가 다섯 명이야.
미치겠다 진짜.
주넬님 포장.
걱정하지 마라.
파이팅.
걱정 하들들 마, 니마. 내 패티는 진짜 진짜 그냥 진짜 지존이야.
이 사람 뭘 먹는 거지?
그러니까 뭘 먹는 거지 이 사람?
그래요?
얘가 지금 밥이 넘어가나? 이
먹고 살고 하, 살라고 하는 일인데 지금 어?
사람 레전드구나.
밥 먹는 것도 뭐라 하고 있어.
<laughs>
씨.
이봐. 잘 하고 먹으면은 먹는 것조차 이뻐요. 근데 뭐, 뭘 하고
<laughs>
잠깐만, 니마 패티만큼 굽는 건 진짜 고든 램지한테도 칭찬받았어요. 인정 인정받은 몸입니다.
모든 람지한테도 진짜 <laughs> 레전드.
예. 아, 구워볼까?
그 미리 담아도 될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이거 아무도 옷 갈아입고 못.
아, 뭐야, 버거야 이거.
뭘
아,
야, 이분 많이 드시네.
먹어?
어, 아이. 두뇌 풀가동이구나.
어, 이 사람 뭐 하지?
왜냐면 저 사람이 저 사람이 햄버거.
아니 뭐야 이거. 야, 패티가 이상하다고 지금 나가잖아요 손님. 인기도 백 떨어졌어요.
감자튀김이 너무 익었어요. 다 타버렸고 너무 딱딱해요.
아니 뭐야, 패티만 굽는데도 못해?
아이고 인노 이 사람아.
아우 다시 해. 다 버려. 다시 해 너.
인노 이 사람아.
미치겠다. 이거 다 버려 이거. <laughs> 에?
나라마! <laughs> 아니, 우리 패티 없지 않은 거야 이제 어떻게?
어질어질하네 진짜로.
다 갖다 버려서 그런 거 아니야?
자, 패티 한 번에 많이 구울 생각하지 말고 여섯 개씩 굽시다.
오케이, 아홉, 아홉 개씩 할게요.
아홉 개를 구웠구나. 아니 니마 아니 씨.
네?
이게 나오는 건가 이게?
서빙은 그냥 뭐 춤이라도 출까?
좋은데요?
야 이 사람아 구십, 어 백, 백, 백백이 한 개 있네.
어디 갔어? 어디가? 어디 갔어? 비켜봐!
백백이 하나 있네.
아, 길 막고 있어.
됐다.
<laughs>
예.
잠깐만! 꺼져! 내 주방에 손대지 마!
<laughs> 야, 주방 똑바로 해. 언제 나와 도대체. 지금 삼 번 손님 기다린 지 두 시간째야.
지금 내 팬에 손대지 마! 장인, 장인의 이, 이 도구에 손대는 거 아니야!
삼 번 손님 기다린 지 두 시간 넘었다고요.
아유 이 사람아 그냥 이거는 이거 받아라 이거나.
빨리 주세요.
<laughs> 음, 장인의, 장인의 그, 어?
<laughs> 진짜 레전드.
왜 손을 내지?
손님이 없는데 이 사람아 이제 그만 구워야 되지 않나?
<laughs> 그래 이제 그만 구워. 이제 아홉 시면 이제 끝날 시간인데 그만 구워.
미치겠다 그냥.
아니, 뭐야?
시간 보고 해야지.
미치겠다.
아니, 벌써 아홉 시야?
예.
네.
응.
인노님 이제 그만 굽고 님아 백백 하나만 쓰자. 이 사람아.
야, 우리, 이거 어떻게 만들어 놓은 거야? 니마, 구단버거, 구단버거 가자.
님아. 가자 그래 갑시다. 어딨어? 버거본 어딨어?
<laughs>
아, 레전드로 웃기네.
아, 싸볼까?
아.
<clears throat> 아니 님아, 님들아, 이 포지션이 제일 웃긴 것 같은데 이 포지션, 이 포지션 다음 판 갈까요?
아니요. 아, 만드는데 옆에서 계속 씨 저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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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러고 있으니까 뭐 할 수가 없잖아.
<laughs> 아니 얘 빵을 밑에다 깔아놓고 해야지 위에다 패티를 올리고 있으니까 뭐라고 할 수밖에 없지.